진실은 다르다고 생각해. 이미 몇 년 전의 이야기인데 말이야. 대학에 진학해서 독신 생활을 시작했을 때의 이야기야. 급행열차가 머무는 역이 가까이 있고 놀만한 장소나 맛있는 음식점이 많은 곳이었는데 정작 집 근처는 한적한 주택가랄까? 약간 차분한 곳이었어. 옆에 강이 있고 강 옆에 산책로가 있는데 낮밤 가림없이 달리기를 하거나 산책하는 사람이 많이 있는 곳이야. 그리고 고교 시절 육상부였던 나의 산책 코스이기도 했지. 하지만 그 산책길은 서쪽과 동쪽이 나눠져 있는데 동쪽 길로는 사람들이 거의 지나가지 않더라고. 게다가 밤이 되면 정말 아무도 없다고 해도 가언이 아닐 만큼 사람이 없어. 나는 동쪽은 가로등이 적은 데다가 밤이라서 어두우니까 그런 건가 생각했지. 무서운 체험을 한 것은 대학교 3학년 7월. 달이 가득 차있던 밤. 가끔이긴 했지만 달리기는 계속하고 있었어. 그날도 강가를 뛰고 있었는데 보름달이란 건 사람을 업시키는 능력이 있는 걸까? 그날따라 더 하이페이스로 음악을 들으면서 달리고 있었어. 나는 평소에는 밝고 통행인이 많은 서쪽 길로 다녔지만 그날은 왠지 평소 가보지 않았던 동쪽 길로 가보고 싶다는 생각이 들어서 서쪽에서 동쪽으로 코스를 바꿨어. 그렇게 한참 달리고 있자 조금씩 거부감이 느껴지기 시작했어. 처음에는 뭐가 이상한지 모르고 달리고 있었는데 위화감을 느끼고 15에서 20분 정도 뒤에서야 위화감의 정체를 깨달았어. 전혀 아무도 없었던 거야. 동쪽에 사람이 없는 것은 항상 그렇지만 강 건너의 서쪽 길을 봐도 아무도 없었어. 뭔가 조금 무서워져서 다리에 도착하면 서쪽 길로 가려고 스피드를 높였지. 그러자 곧 사람의 그림자를 발견했어. 멀리서 봐도 어머니와 어린아이 같은 느낌의 그림자가 나타났어. 그리고 50m 정도 떨어져 있었을 때 어머니가 아이의 머리를 때려서 아이가 쓰러지길래 학대? 아니 혼나는 건가? 라고 생각하고 걸음을 멈췄어. 그냥 화내고 있는 걸 수도 있잖아.
결국 나는 옆에 있는 벤치에 앉아 둘이 떠나기를 기다리기로 했어. 털썩 앉았더니 어머니가 아이 위에 올라타서 아이의 머리를 세차게 흔드는 것이 보이는 거야. 아마도 땅바닥에 머리를 막 부딪히고 있었을걸? 이건 학대잖아 생각하고 일어섰는데 웬일인지 발이 움직이지를 않았어. 그렇게 멈춰서 10초 정도가 흘렀다고 생각할 때쯤 곧 어머니의 목소리도 아이의 목소리도 들리지 않는다는 걸 깨달았지. 보통 그런 짓을 하면 울음소리가 들려야 하는데 무슨 일? 이라고 생각하고 있는데 엄마가 녹초가 되어 있는 아이의 머리채를 끌며 이쪽을 향해서 걸어오기 시작하는 거야. 뭔가 이상함을 느낀 나는 떠나야 해 라고 생각했지만 망할 발이 움직이질 않았어. 움직이는 방법을 잃어버린 듯한 그 감각. 그리고 모녀가 내 앞에 다가왔을 때 고개를 떨구고 있던 어머니가 나를 보고 본 거지 라며 고막이 터질 정도로 큰 소리로 외쳤어. 그때 느낀 거지. 아, 이 모녀는 이미 살아있는 사람이 아니구나. 무엇보다 어머니의 눈이 까맸어. 눈 자체가 없다는 표현이 맞을지도 몰라. 잘 표현을 못해서 그런데 눈 주위가 어둠이었어. 아이도 상당히 깡마르고 피부는 이미 보라색인데다 군데군데 빨간 습진 같은 것이 있었어. 그리고 지금까지 맡아본 적이 없는 토할 것 같은 냄새. 어느새 정신을 차려보니 나는 전속력으로 뛰어서 역 주변까지 도망쳐 있었어. 배가 불타는 것처럼 아플 정도로 뛰었다고, 그날. 뭐 아무튼 그로부터 잠시 후에 이 거리에서 어릴 때부터 살던 대학 친구들과 한잔하러 갔어. 나는 이 말을 안 꺼내려고 했는데 좀 취했는지 자연스럽게 친구한테 질문해버렸어. 땡땡 산책로의 동쪽 길에 왜 사람이 유독 없는 걸까? 그랬더니 친구가 귀띔해주기를 땡땡 동쪽에 벤치 있는 거 알아? 13, 14년 전에 거기에서 여자의 시신이 발견돼서 그런 거야. 전날 밤에 어머니가 경찰에게 집에 돌아왔더니 딸이 없다고 전화했는데 밤늦게 강에 놀러나간 여자애가 발이 미끄러져서 머리가 부딪혀서 죽은 모양이더라고. 거기 근처에 산 녀석 이야기로는 발견 당시 어머니가 딸의 시체 앞에서 뭔가 소리쳤다고 해.
그 집 말이지. 이혼했는지 아버지가 없어서 생활이 어려웠대. 그래서 그날도 딸을 위해 밤늦게까지 일하고 돌아와 보니 딸이 죽어있던 거지. 딸만 보고 노력했는데 정말 불쌍하지. 결국 딸을 잃은 쇼크로 외톨이가 되어버린 어머니는 머리가 이상해져서 죽은 것 같아. 이 이야기를 듣고 떠올린 거지만 그날 사건의 진실은 분명 다르다고 생각해.